농마트.
영상 보시기 전에 농마트티비의 공식 사이트 접속 방법부터 간단히 안내드립니다. 농마트티비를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첫 번째로 유튜브 채널이 나오며 다양한 농사 관련 정보나 농마트 소식을 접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에코마크가 있는 농마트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현재 농마트티비에서 판매 중인 제품이나 이벤트 중인 제품을 보실 수 있으며 구매가 가능한 사이트로 접속됩니다. 바로 아래 세 번째로 있는 농마트는 농마트티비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이곳에서도 농마트티비에서 판매 중인 농자재를 보실 수 있으며 구매가 가능합니다. 모바일로 접속해도 첫 번째로 유튜브 채널이 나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으며 두 번째 농마트 사이트, 세 번째 농마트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가 나오게 됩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접속하셔서 알림 받기를 해놓으시면 다양한 할인, 이벤트, 쿠폰 등에 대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농마트티비에 대한 접근이 가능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현재 진행 중인 원 플러스 원 이벤트 중인 제품을 간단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선과 천연 미네랄을 유용미생물과 발효시킨 아미노산제 생선아미노 십 리터, 규산 및 유기산, 활성아미노산과 각종 미네랄이 복합된 종합영양제 보난자슈퍼 일 리터, 동해와 냉해 예방 및 수정률과 광합성 능력 증대 복합기능성 제제 수정광 오백 밀리리터, 수용화된 정제황과 은이온 함유로 균에 특화되어 있는 제오원소 삼 종 살균 제오백 밀리리터, 수용성 규산과 황절량의 조합이 바탕인 병해충 방제, 침투와 화산 및 약흔 방지, 거품 감소 효과를 지닌 그린팩 일 리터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제품들이 판매, 행사 중이니 앞서 안내해드린 농마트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작물과 재배 환경에 맞는 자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월은 작물이 쉬는 시기처럼 보이지만 밭 상태에 따라 봄 생육의 방향이 이미 결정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놓치기 쉬운 관리 하나가 월동 피해와 초기 생육 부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월동 중인 일월의 밭에서 꼭 체크해야 할 세 가지를 정리해드립니다. 일월은 작물이 휴면 상태에 들어가 생육이 정지된 시기이지만 밭 내부에서는 토양 수분, 뿌리 호흡, 병해충 월동이 동시에 진행되는 중요한 관리 시기입니다. 이 시기의 밭 상태를 정확히 점검하지 않으면 봄철 생육재개 시 뿌리 활력 저하, 생육 불균형, 초기 병해 확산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첫 번째는 토양 과습을 방지하고 산소 공급을 유지하는 관리입니다. 겨울철 토양 과습은 뿌리 세포의 혐기호흡을 유도해 에너지 생산 효율을 급격히 떨어뜨립니다. 뿌리는 저온에서도 최소한의 호흡을 지속해야 세포막과 조직 구조를 유지할 수 있는데 과습 상태에서는 산소 확산 속도가 현저히 감소합니다. 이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대책은 배수 구조를 개선하는 것입니다. 일월에는 땅이 얼어 단단하거나 비가 와서 질퍽한 경우가 많은데 이런 상황에서는 경운 작업을 피해야 합니다. 땅이 얼어 있으면 장비 진입이 어렵고 질퍽하면 흙의 물리적 성질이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역효과를 낳을 수 있으므로 고랑 정비와 배수로 확보 수준에서 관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겨울철 배수 개선만으로도 뿌리 부패 발생률이 낮아질 수 있고 봄철 생육재개 속도가 빨라지게 됩니다. 또한 토양 표면에 물이 고이지 않도록 하는 것은 냉해와 습해를 동시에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과습 방지와 함께 중요한 대책은 토양 통기성 유지입니다. 유기물 함량이 지나치게 높거나 미분화된 유기물이 고랑과 표면에 축적된 경우 겨울철 토양 공극이 쉽게 붕괴됩니다. 이는 산소 공급을 방해하고 병원균의 활동 환경을 조성합니다. 또한 일월에는 저온으로 인해 유기물 분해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아 추가 유기물 투입 시 양분이 아니라 산소를 소모하며 토양 통기성을 떨어뜨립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뿌리 호흡 저하와 병원균 월동 환경이 동시에 만들어지기 때문에 기존 유기물 잔재를 정리해 토양이 숨 쉴 수 있게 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이 과정은 봄철 시비 효과를 높이는 기초 작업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토양 구조 안정화와 뿌리 보호입니다. 동결과 해빙이 반복되는 겨울철에는 토양이 팽창과 수축을 반복하며 이로 인해 뿌리가 토양에서 분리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현상을 서릿발 현상이라고 하는데 주로 양파나 마늘에서 발생합니다. 이렇게 뿌리가 토양과 밀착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수분 흡수 효율이 정상 대비 크게 저하되며 뿌리 조직의 탈수와 세포 손상이 가속화됩니다. 이에 대한 가장 효과적인 대책은 뿌리 주변 토양을 덮어 밀착시킵니다. 이는 단순한 작업이지만 월동 안정성 측면에서는 매우 큰 효과를 가집니다. 또한 토양 구조 안정화를 위해서는 토양 표면 보호층 관리가 중요합니다.
멀칭은 보온 효과가 있지만 지나치게 밀폐되면 통기성을 저해하고 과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멀칭 아래 토양이 눅눅하거나 냄새가 나는 경우 통기성이 저하된 신호로 판단해야 하며, 이런 경우 멀칭을 일부 조정하거나 배수 환경을 개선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토양 속 월동 병해충 환경 차단입니다. 겨울철 병해충 방제의 핵심은 약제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월동처를 제거하는 관점으로 보는 것이 좋습니다. 병원균과 해충은 저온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지만 서식 환경이 불리해지면 밀도가 급격히 낮아집니다. 특히 병든 작물 잔재와 썩은 유기물은 병원균의 주요 월동 기반이 됩니다. 이에 대한 대책은 잔재 제거와 토양 표면 정리로, 이는 봄철 초기 병 발생률을 낮추는 가장 비용 대비 효과가 높은 방법으로 평가됩니다. 또한 토양이 과습하고 통기성이 나쁠수록 병원균의 생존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앞서 언급한 배수관리와 통기성 확보는 병해 예방 대책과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일월에 병해충을 직접 제거하려는 접근보다 환경 자체를 불리하게 만드는 것이 최선의 전략이며, 이는 약제 저항성 문제를 줄이고 봄철 방제 부담을 낮추는 효과도 함께 가집니다. 월동 방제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농마트티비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월동 중에 꼭 확인해야 할 세 가지 체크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일월 월동 관리의 대책은 저온 대응이 아니라 환경 안정화입니다. 토양 수분을 조절해 산소 공급을 유지하고 토양 구조를 안정화해 뿌리를 보호하며 병해충이 머물기 어려운 환경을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러한 대책이 적용된 밭일수록 봄철 시비 반응이 빠르고 생육 균일도가 좋아질 수 있는 반면, 반대로 월동 중 환경관리가 이루어지지 않은 밭은 이후 어떤 비료나 영양제를 투입해도 회복의 한계가 나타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희 농마트티비는 농업 현장의 고민을 함께 해결하는 농자재 전문 플랫폼입니다. 비료, 영양제, 병해충 관리자재뿐만 아니라 유기질 비료까지 검증된 자재만 엄선해서 믿고 쓸 수 있는 제품만을 추천드립니다. 어떤 작물에 어떤 자재가 필요한지 고민이 되신다면 댓글이나 농마트티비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정확한 상담과 제품 추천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농마트티비 사이트 주소는 아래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많은 방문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농가분들을 위해 좋은 자재, 합리적인 선택으로 더 나은 수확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농마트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